공공삼삼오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국화장품제조입니다. 한국화장품제조, 은, 는 기초화장품과 색조화장품을 비롯 천육백여 종류를 생산하는 오이엠 및 오디엠 화장품 제조 전문기업으로서 한국화장품 등 여섯 개의 계열사를 가지고 있음. 씨지엠피 인증은 물론 국제규격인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칠백십육 인증까지 획득하며 글로벌 시장에 맞는 기업으로의 개선을 완료함. 산하 기술개발연구원에서 스킨케어 본부, 메이크업 본부, 리서치 본부와 함께 연구협력팀을 두어 제품을 개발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설립되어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한국증권거래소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으며 이천십 년 오월 화장품 판매 및 부동산 임대사업을 분할하여 한국화장품을 신설함. 대시 화장품 제조 전문회사로 씨지엠피 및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칠백십육 인증 획득, 우수한 생산 및 품질 관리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으며 산하의 종합연구소를 통해 제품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음. 대시 화장품 오이엠 및 오디엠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바 높은 기술력과 안정적인 영업망 구축으로 오이엠 슬래시 오디엠 전문기업으로서의 역량을 강화하고 있음. 재무 대시 부재료 판매 부진에도 글로벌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화장품 수요 증가한 바 국내외 세안 및 보습제 관련 오이엠 슬래시 오이엠 수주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대시 원가율 상승에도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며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순이익률 상승하였음. 대시 실외 마스크 해제 등으로 화장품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는 가운데 기능성 프리미엄 제품 비중 확대, 국내외 유통 채널 강화, 지속적인 신제품 출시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기준 장마감 한국화장품 제조의 시가총액은 천사백삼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국화장품 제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칠백일 위입니다. 한국화장품 제조의 상장 주식수는 사백오십삼만 이천 주입니다. 한국화장품 제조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국화장품 제조의 피이알은 칠십육 점 팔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십육 점 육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구십칠 점 삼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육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천팔백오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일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사백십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이 점 사칠 배, 만 이천팔백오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십삼 번지억 원, 마이너스 이십이억 원, 마이너스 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십오억 원, 마이너스 사십억 원, 마이너스 십이억 원입니다. 한국화장품 제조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칠십팔 번지 공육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천팔백삼십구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팔십 점 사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오이 더하기 영 점 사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육십육 점 칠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일칠 더하기 영 점 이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화장품제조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삼만 천칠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보다 칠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삼만 천팔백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화장품제조의 종가는 삼만 천칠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한국화장품제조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국화장품제조의 종가는 삼만 천칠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한국화장품제조의 이백사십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일 퍼센트입니다. 금일 한국화장품제조는 는 거래량 오만 천백육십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천육백삼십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만 이천사백이십육 주, 키움증권에서 칠천이백칠십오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사천육백팔십육 주, 삼성에서 사천오백사십사 주, 한국증권에서 사천사백오십팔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만 삼천사백칠십팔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육천오백육십일 주, 한국증권에서 사천사백칠십삼 주, 삼성에서 사천백삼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삼천오백팔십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만 천육백삼십칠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천육백오십삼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한국화장품제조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